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우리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서안성교회 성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옆에 분들 한 번씩 이렇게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 함께하는 우리가 이 시간 같이 소중한 시간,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보려고 예수님 만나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만큼은 우리 자신을 위해 쓰는 시간이 아닌 주님께 다시 돌려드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찬양으로 나아갈 텐데요. 한 주간 그리고 이제 6월 앞둔 우리 이 시간, 우리가 이렇게 달려오면서 또 시간을 보내면서 손에 들고 있던 것들은 모두 내어놓고 주님만 찬양하면서 오늘 같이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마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다시 돌아왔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찬양을 할 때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까지 지켜주셨다는 것을 잊지 않고 다시 한번 찬양으로 돌려드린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같이 찬양으로 하나님은 너를 지키신 자 찬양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신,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처음으로 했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주님, 우리가 이 시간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열심히 주님만 보면서 달려왔습니다. 또 주님께서 허락되신 이 삶을 축복으로 우리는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시간, 이 보내온 시간 다시 한번 생각되어지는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너무 생각이 많고 고민이 많아서 그래서 들고 있던 게 많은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찬양과 기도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 다시 몸이 육체가 회복되었으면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회복될 수 있게 이런 기도를 <clears throat> 들고 주님 한번 부르짖으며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주님, 주님께서는 우리의 무너진 신앙이, 우리의 쓰러진 신앙이 회복되게 하시옵소서입니다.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았다고 하지만 우리의 양손에는 너무나도 가지고 있던 것들이 많았습니다. 우리의 삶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성경과 말씀만을 들고 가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가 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주님을 통해서 해낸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도움을 주실 때, 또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그 모든 것을 우리가 이루어지는 것을 믿게 하시옵소서. 모든 것은 주님을 통하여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매일 죄를 짓습니다. 우리의 죄가 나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이 죄를 통하여서, 그런 회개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주님, 살아계신 주님, 우리는 주님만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욕심으로 인하여서 다른 것들을 찾았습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갈망하게 하시옵소서. 꼭 그런 기도들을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할 때 주님만 믿고 의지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잡았을 때 그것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진 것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가 빛으로서 희망으로서 주님께서는 저희들을 위하여서 다시 한번 비춰질 수 있게 저희들을 바라봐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악과 어둠과 탐욕 속에서 잡아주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함께 신나는 찬양으로 같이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치면서 돌려드릴 텐데요. 지금 다시 함께 지금의 엘리야 때처럼 찬양하겠습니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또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비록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은 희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주 말씀을 선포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다시 한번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보라 주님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보라 주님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의 엘리야 때처럼 우리가 주님의 추수할 일꾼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찬양으로 또 함께 나아갈 때 우리가 준비된 자였으면 합니다. 준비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게 오늘 찬양으로, 이 마지막 찬양으로 함께 주님께 영광되어진 찬양 돌려드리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마지막으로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주님, 주님께서 이 혼돈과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말씀을 통하여서, 그렇지, <clears throat> 기도를 통하여서 세상과 질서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다시 혼란스러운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이 무너진 시간, 무너진 세대를 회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무너진 신앙이 회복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왜냐하면 그 이유는 바로 말씀이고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런 귀한 고백을 붙잡고 주여 한번 부르짖으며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주님, 이 시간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찬양이 주님께 가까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대합니다. 갈망합니다. 무너진 이 세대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간 이 세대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키지 못하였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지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지만 그것을 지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놓치지 않게, 우리가 그것만을 붙잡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다시 돌아가는 이 시간, 다른 것은 놓더라도 이것만큼은, 우리의 믿음만큼은, 우리의 말씀만큼은 꼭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우리를 위하여서 말씀을 내주실 때, 십계명을 보내주실 때 부족함이 없으리라 생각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말씀만큼은 우리가 지킬 수 있게, 그것만큼 우리가 양보할 수 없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께서 함께 찬양과 말씀으로 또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 은혜를 돌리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이 시간이, 우리 주님께서 이 허락한 시간이 참 행복하고 기뻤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위하여서 남들에게 혹은 주변에게 괴로움과 핍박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하여서 우리의 손에 든 것들을 놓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주님을 잡기 위해서 이것을 놓아야 되는데 놓지 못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그것을 회개하고 다시 돌아가는 이 시간, 온전히 우리의 신앙이 주님을 붙잡으면서 회복할 수 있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서안성교회 모든 곳에 회복되어야 할 곳이 있습니다. 비전센터, 또 다음 세대, 꼭 아프신 환우, 모든 한 분 한 분 그곳에 은혜의 은혜를 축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축복을 다하여 주실 때 그 모든 것이 우리 교회로부터 회복될 수 있게 하는 귀한 믿음의 은혜가 지금 이 시간 여기서부터 시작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붙잡고 주님께 영광 되어지는 시간을 돌리기 위해서 항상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허락하게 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다시 일어나셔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호 준비 다 일어나시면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구역이 교회가 구역이 교회가 와! 다 각자의 구역 예배.